안녕하세요. 오늘은 약간 모리걸처럼 입어봤는데 오늘은 주근깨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주근깨가 있거든요. 주근깨가 있지만 이게 화면에 막 튀어나올 만큼 진하지가 않아요. 실제로 보면 주근깨가 짜작짜작 있긴 한데 그래서 제 주근깨도 좀 살려보고 그런 다음에 주근깨도 좀 찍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. 먼저 스킨케어로 저희 대표님이 주신 장미향 나는 스킨을 발라줄게요. 요즘 스킨케어의 중요성을 많이 느끼고 있어요. 요즘에 약간 이런 말 하면 <laughs> 안 되나? 나이가 좀 들었나? 피부가 좀 원래 좀 극지성이었는데 조금 건조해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스킨케어를 열심히 해주려고 하고 있지만 잘 안 됩니다. 글로우 래스팅 헤라 걸로 발라주도록 할게요. 파운데이션을 다 해주고 왔습니다. 아, 최근에 이슈라 하면 제가 귀를 뚫었잖아요. 뚫었거든요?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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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이렇게 뚫었는데 귀걸이를 바꿔줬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. 제 귀가 좀 작아서 작은 귀에 오밀조밀 이것저것 넣어봤습니다. 이거는 누즈 블러셔고요. 블러셔를 베이스 한번 깔아주고 그런 다음에 주근깨 찍은 다음에 한 번 더 깔아줄 생각이거든요. 그래서 살짝 얇게 깔아주도록 할게요. 주근깨를 조금 아시죠? 이렇게 나비존이랑 코끝, 턱끝 그리고 아무튼 여기까지 해주고 주근깨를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엄청 빨갛네? 제 주근깨 특제 소스거든요? 이거를 대서 어 무서워. 뿌릴 때마다 무서워. 당황하지 마세요. 코 옆에만 살짝 지워줍니다. 여기까지 있으면 이상하거든요. 오, 징그러워. 좀 수습이 됐을까요? 이렇게 하고 다시 위에다가 이렇게 블러셔 발라준 다음에 이게 아이라인 브러쉬거든요. 이렇게 생겨서 주근깨 찍어주기가 진짜 좋아요. 주근깨는 요거 세 개 찍어서 이렇게 탁탁탁 찍어서 발라줄게요. 어때요? 좀 주근깨 같나요? 여기다가 이제 점도 좀 찍어줄 건데 여기 점 하나, 여기랑 이렇게 점 두 개, 여기 원래 있는 점이 하나, 아이고. 오! 이제 알았는데 여기 열려있네요? 왜 말을 안 해주셨어요? 점 다섯 개 찍어줬습니다. 여기도 점 같네요. 여기랑 여기도. 이렇게까지 해주고 눈 해줄 건데 눈은 그렇게 진하게 하지 않을 거예요. 그러면은 주근깨가 묻히니까 약간 꾸덕하고 글로시했으면 좋겠어요. 이 색상으로 이게 좀 진하거든요? 얇은 브러쉬를 이용해서 아래 점막을 좀 채워줄게요. 그리고 위에도 음영을 좀 더 진하게 주겠습니다. 지금 코 쉐딩을 안 해서 코 쉐딩도 해주도록 할게요. 오늘 코 쉐딩은 얘로 해줄 건데 좀 조각 내서 해줄 거예요. 코를 아주 조각을 해주, 조각, 네. 콧대를 살려주는데 여기 눈 옆에 쪽을 좀 살려줘야 여기 콧대가 확 살아나는 것처럼 보이더라고요. 그리고 이어줄 때 여기 눈두덩이 이쪽까지는 연결시켜줘야 더 깊은 음영감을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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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깊은 음영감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. 여기, 여기를 조금 진하게 눌러줘야 그쵸? 코는 저희 엄마 코처럼 해줍니다. 저희 엄마 코가 진짜 예쁘거든요. 음흠. 엄마 코를 닮긴 했지만 좀 더 닮았어야 돼요. 그런 다음에 하이라이터를 해줄 건데 요거 예쁘게 빛이 나는 반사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좀 더 광도는 느낌이라 좋습니다. 추천드립니다. 속눈썹을 해줄 거거든요. 속눈썹은 오늘은 좀 빡세게 그리고 풍성하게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Life is better 이 고데기를 가지고 <gasps> 깜짝 놀랐네. 이렇게 해주고 한 번 더 마스카라 해줄게요. 이렇게 해줬습니다. 약간 오늘 누디하게 발라보기 전에 눈 앞머리를 칠해줄 거예요. 이렇게 해주고 입술 이걸로 이렇게 발라준 다음에 여기다가 위에다가 이것도 살짝만 얹어줬어요. 이렇게 화장이 완성됐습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메이크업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